검단사거리역 학교폭력 법률 문제. 학교폭력은 학생들 간의 신체적, 정신적 폭력으로 피해자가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이 중요합니다. 피해자는 먼저 학교폭력 피해 사실을 학교에 신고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교 측의 대응을 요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학교는 사건 발생 시 신속하게 사건을 조사하고 피해자 보호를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. 하지만 학교의 대응에 불만이 있을 경우 법적인 절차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학교폭력 관련 법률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경찰에 신고하거나 변호사를 통해 법적 대응을 고려하는 것입니다. 변호사의 상담을 통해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을 진행할 수 있으며 피해자는 법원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해자에게 형사적 책임을 물을 수도 있습니다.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전 피해자는 증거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해 사실에 대한 증거를 바탕으로 법적 절차를 밟으면 더욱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법적 절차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 변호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.